중요 문법들은 왜냐면 영작에 잘 활용되는 것들 있잖아요. 봐, 잘 봐요. 영작에 잘 활용되는 게 결국은 중요하니까 요거하고 관련성 있는 문법들만 볼 거고요. 어? 예를 들면 영작에 가장 많이 나오는 비교급 구문, 그 중에서 특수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게 변칙이 되게 많아요. 학교에서 낼 때. 어, 쉬운 문제는 편안하게 풀 수 있는데, 쓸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들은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그다음에 어휘. 어휘는 여러분들이 일단 첫 번째로 출발은 여러분들이 품사로 출발해야 돼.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왜 이렇게 흐리지 근데? Prefix, root. 자, 수업 시간에 한두 번쯤은 얘기 들었을 거야. 나하고 Suffix 이렇게 나눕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냐면 pre 앞에 온다는 얘기야. 여기 앞에 before라는 뜻이니까 어? 여기다 before. Fix, fix 고치다, 고정된 거야 앞에. 그래서 이런 걸 뭐라 하냐면 고친다는 얘기는 요 root를 고친 거예요. Root. Root가 어근이라고 해. 얘가 어근. 어근, 뿌리근자야. 뿌리근. 단어의 뿌리다. 단어의 뿌리. 어근이라고 한다. 이거. 자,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냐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어떤 의미일까요? 어? 의미를 자, 프린노트에 어, 확확 지워버릴 거야. 그냥 바로 결정해주는 역할을 한다. 의미를 결정해줘요. 그리고 잘 봐. 그리고 앞에 와서 이런 걸 뭐라 하냐면 접두어라고 해요. 어자는 뭐 말씀 어자 쓸 테니까 어차피 두자가 무슨 두자냐면 여기 봐, 여기 봐. 콩 두자가 아니라 머리 두자다. 머리, 머리, 머리. 앞에 온다는 얘기야. 머리, 머리. 머리 두자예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봐, 여기서 의미를 결정한다고 얘기했지. 뜻을 결정하면, 단어의 뜻을 결정하면 여기서 의미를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의미 변경. 자, 빨간색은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 다음에 suffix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런 걸 우리는 접, 접미사 또는 접미어라고 얘기하는데요. 접미사, 접미어라고 하는데 얘가 하는 역할은 가끔씩 뜻도 나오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품사를 결정해줘요. 품사를 결정해주는데 자, 단서를 다룰 거야. 품사를 결정해주는데 이 품사는 어떤 품사냐면 사전식 품사예요. 사전식 품사. 문장 구조에서는 상관없습니다.
사전식 품사. 너희도 알다시피 기본적인 게 일단 ion 같은 거 붙으면 뭐예요? tion, sion 이런 거 붙잖아요. sion, tion 이거 명사잖아요, 명사. 품사가 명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끝에가 에이티가 붙어요. 선생님 뭐죠 이거? 아, 이건 거의 대부분이 동사예요. 이렇게. 알겠지? 어. 어, 이런 게 붙었는데요. 오유에스가 붙었어요. 대부분 뭐예요?
병,
형용사죠? 어, 형용사야. 이런 거 많이 봤죠? 그죠? 에프유엘, 어, 형용사야. 에프유엘, 어, 아이브이, 물론 아이브이로 끝나서 명사가 되는 것도 있지만, representative, 대표, 대표성. 요것도 있지만, 대표적인, 뭐 이런 뜻으로 해서 주로 형용사예요. 자, 그래서 너희들 있잖아. 요거 방학 동안에 정복할 수 있어요. 뭘 정복할 수 있냐면 suffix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품사는 뭘로 간다 이제? 야, 일일이 외우지 않아도 뒤에 있는 접미어, 접미사 보고서 품사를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진다는 얘기야. 계속 계속 언급할 거야. 계속. 그리고 어? 뒤에 어미 오 붙었어? 그러면 너희들 이제 선생님 에이엘이요? 그럼 뭐니? 어, 형용사요. 명사요. 형용사, 명사 다 돼요. 에이엘은. arrival, 도착. 명사형으로도 되잖아. 그지? 어? 그잖아. liberal, 뭐 이런 거. 그럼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형용사, 명사 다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지적질 할 거야. 그 다음에 root 굉장히 중요해요. 아주 소중해. Root 너무너무 소중하다. 뿌리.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세세스 이렇게 들어가면 뭐라 했어? To go라고 그랬잖아. To go. 가다라는 뜻을 가진 cess가 붙었고 앞에 에스이씨가 붙으면 under의 뜻이니까 뭐라고 그랬죠? 아래라는 뜻이라고 했잖아요. 왜냐면 요거 어, suc, success 할 때는 자음동화 현상이기 때문에 얘는 원래는 에스유비였던 건데 C 앞에서 에스유비가 에스유씨로 바뀐 거예요. under의 뜻이에요. 그래서 success에서 여러분들 알고 있죠? 성공. 아래 끝은 성공이다. 아래까지 따라가다 해서 아래 끝은 지옥이다. 지옥까지 따라갈 정도면 성공한다. Success. 만약에 이게 붙었어요. 그러면 여기 명사형 어미가 또 붙었어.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가 돼? 계승이 되는 거죠. 아래까지 따라가다 해서 계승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이거 봐봐. 어? Recess. 이건 뭐예요?
야,
어? 무슨 뜻일까요? 어? 물, 원래 직역하면 어떻게 가는 건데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가는 거. 이거는 back의 뜻이에요. Back. 그래서 물러나다. 어? 물러가다 이런 뜻이죠. 또는 신문 뭐야? 퇴보, 후퇴 이런 뜻이죠? 어, 어. 경기 침체 뭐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후퇴. 됐죠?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면 process.
전지하다, 전지, 전지.
어? 뭐야 이거? 정지? 전진. 어, process. 나아가는 거. 뭐 진행 이런 거. 그지? 그래서 진행 또는 진행하다 이런 식으로. 물론 동사가 따로 있긴 합니다. Proceed라고 있어요. 맞죠? 어, 이런 식으로. 되게 많아요. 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거 가지고 어근 하나 알고 있으면 앞에 접두 붙이고 어미 붙여가지고 한 사오십 개씩 막 만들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단어를. 왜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냐고 공부할 때.
어, 물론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막연히 공부해야 될지 굉장히 막연할 수도 있는데, 자, 요거 이제 어차피 특강으로 다 처리할 거니까 어휘, 문법, 그리고 이걸 뭐로? 어차피 영작은 종합예술이에요. 이런 게 다 모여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영작 잘하는 사람은 다른 거 못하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근데 얘 영작이 돼. 얘가, 얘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에세이를 쓸 수 있어요. 에세이, 수필, 어? 수필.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전형으로 갈 수 있는 애들은 대한민국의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또는 내지는 영 점 일 퍼센트 아이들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에세이 전형. 에세이 전형. 근데